네, 오늘은 제가 꼭 우리 숑퍼마리오 제가 꼭 어떻게든지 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아니야. 야, 그래도 야, 그러면 이렇게 하자. 우리 파이프를 타지 말고 어디까지 한번 가나 봅시다. 네. 목소리 오늘 좀 감기 걸렸어요. 아, 솔직히 얘기할게요. 비염에 성대결절이 같이 왔어요. 그래갖고 죽을 것 같아요. <laughs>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뭐. 그쵸? 후! 후! 까불어도 먹을 수 있다. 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야. 점프! 냉무밀 소매님 안녕하세요. 인사 일일이 아까 못 드린 분들 죄송해요. 짠! 먹었죠? 빠가작! 완벽! 괜찮아요. 네. 네, 무슨 일 있었나요? 네. 없었죠? 점프. 자, 우아하님 어서오세요. 꽃님 안녕하세요. 자, 봤죠? 웃음소리님 안녕하세요. 예술이죠? 네. 아, 역시 하루의 시작은 숑퍼마리오야. 역시 방송의 시작은 숑퍼마리오야. 비염의 성대결절이면 나중에 숑이님 목소리 못 듣거 아님? 못 듣거 아님? 귀염미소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그걸로 가자. 오늘은 우리 컨셉을 섹시함으로 가자. 나 오늘 그건 가능할 것 같아. 자, 원피스 128님 어서오세요. 그런 거 있잖아. 루네님 어서오세요. BJ 송이가 야, 이러면 되지. BJ 송이가 감기에 걸렸을 때만 할 수 있는 목소리. 섹시함. 뭐 이런 걸로 가자. 야, 야, 그런 걸로 좀 밀어주라 좀. 야, 그런 걸로. 야, 야, 너희가 한마디씩만 해줘도 야, 내가 할 수 있겠다. 야. 2848님 안녕하세요. 야, 한 사람씩 밀어줘도 야, 지금이 야, 시청자분들이 몇 명인데 64분인데 야, 어? 그런 거 있잖아. 나랑 같이 동전 주스러 갈래? 이런 거. 야, <laughs> 1126님 어서오세요. 도다니님 안녕하세요. 물방울 사탕님 안녕하세요. 자, 여기에 요거 있어요. 요거 먹어주시면 돼. 야, 잠깐. 야, 저건 진짜, 야, 내가 진짜 정말 진심 내가 노린 거 진짜. 잠깐만. 야, 나랑 잠깐만. 야, 나랑, 야, 커피 한잔 하자. 진짜 말 시키지 말라. 아, 갑시다. 아, 진짜 죄송하지만 저거 노린 거 아니거든요. 아, 진짜 미치겠네. 나 진짜, 나 저거 진짜 노리는 거 아닌데, 진짜. 반납한 거 아니거든요? 후진한 거거든요? <laughs> 후진한 거예요. 하우, 와줘, 와줘. 악, 머리 부딪혀. 아, 야, 진짜 넌 거기 아니지? 야, 너 진짜 갑작스러운 그런 유턴은 네가 하는 게 아니지. 자, NJAAS님 어서오세요. 제가 파이프 안 탄다 그랬죠? 자, 올라갑시다. 자, 호! 마리오도 못하시면 무슨 게임을 하셔야 되지? 마리오도 못하니까 다른 게임도 재밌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생각해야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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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이고, 점프. 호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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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우, 야, 잠깐만. 내가 너를 진짜 와. 카카로토님 안녕하세요. 요! 아, 제가 원래 좀, 네. 마리오 켜나가는 거 볼 수 있나요? 네. 코인만 무제한이면요. <laughs> 제가 코인만 무제한이면 할 수 있어요. 불꽃 시모님 안녕하세요. 네. 거지노인네님, 류량님, 아쿠시님, 아, 이쿠시님, 찌샘님 안녕하세요. 자, 이거 대기하고 있다가 요로코롬. 히히, 망창이, 망창이. 쟤 멍청이라 그러는 것 같아, 나한테. 망창한 자식. 응. 정영돈 안티님 안녕하세요. 구레나다님 안녕하세요. 호우. 각도가 미스났어. 나 문과여가지고 제가 수포자여서. <laughs> 아무르님 안녕하세요. 아, 제가 수포자였거든요. 아, 안 척해서 미안해요. 자, 이것을 먹고 요로코롬. 호! 좋아. 완벽해. 리크음님 안녕하세요. 요! 아, 잠깐. 호. 호! 완벽해. Perfection. 좋아요. 이렇게 하면 깰 수 있어요. 감성두부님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하면 깰 수 있어요. 뭐, 보셨죠? 자, 여기 버섯은 꼭 먹어야지. 자, 초피니님 안녕하세요. 추억의 게임이네요. 그쵸? 여러분들 뭐 옛날에 되게 많이 하셨을 거예요. 하차. 따라다란딴 따라단 따라단. 호, yes. 이런 거 다 먹어야지. 조금 있으면 목숨 얻으니까. 흥? 별이다. 별, 별, 별. 별. 하나. 아, 잠깐만요. 그렇지. 자, 점프, 점프. 별 먹었으니까요. 호추. 뭐라고? 생심이?
생시미가 뭐야? 아, 섹시미는 하나도 찾아볼 수 없다. 호! <laughs> 잠깐. 뭐라고? 야, 나의 플레이를 봐봐. 오! 야, 자, 마리오를 봅시다. 얼마나 섹시합니까? 달릴 때마다 저 볼 수 있는 저 배. 라겸의 장사꾸님, 주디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저 붉은 코수염, 붉은 머리, 하얗게 눌러쓴 모자, 빨간 장화. 얼마나 섹시합니까? 붉게 타오르고 있지 않나요? 상구님 안녕하세요. 야, 그래. 내 목소리 지금 섹시하지 않다. 그래, 나 지금 성대결절 와가지고 목 아프다. 그래, 나 비염도 와가지고 코맹맹이 소리 난다. 그래, 나다. 나야. 배 봐라, 배 나온 거 봐라. <laughs> 마리오 배 나온 거 보세요. 어떡해요. 호비로님, 하테나님, 레드분님 어서오세요. 잉카시아님 어서오세요. 호! 야, 배 나온 거 봐. 마리오 어떡해. 배부터 뜨네. <laughs> 아, 진짜 귀여워라. 아, 죽어요! 목소리가 아나운서나 라디오 진행자분 같아요. 여기서 차분해지면 더 심해요, 그거. 이러고 있다가 2016년 10월 22일 오후 8시 15분 BJ 숑이와 함께하는 라디오 방송. 안녕하세요 여러분, BJ 숑이입니다. 안돼, 너무 섹시해. 으아, 안돼, 오늘 너무 섹시해. 미안해. 얘들아, 난 라디오 아마 진행 안 될 것 같아. 오늘 내가 너무 섹시해. 미안해! 저 죄송한데요. 이거 <laughs> 패치됐나요? <laughs> 아, 잠깐, 잠깐. 야, 이거 패치됐냐? 야, 이거 패치됐냐? 이틀 만에? 아, 죄송한데 마리오 패치됐나요? <laughs> 아, 내 생각에 이거 패치된 것 같은데, 이거. 호! 잠깐. 아, 마리오 너프 먹었네, 이거. 아, 마리오 너프 먹었네. 호! 됐어요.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자, 여기서 점프를 5000점으로. 어때요? 굉장하죠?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것도 너프해보시지. <laughs> 점프. 자, 갑니다. 자, 여기서 무조건 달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럼 안 죽어요. 홀쭈.
후. 하지만 사람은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그레이씨, 그레이씨, 진짜 이씨. 아유 씨, 정말 말을 못해. 아유. 땡땡이님 안녕하세요. 네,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잠깐만. 호우, 아, 저것들이 대기했지 그냥. <laughs> 그레이씨. 아, 그래요. 네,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복어가 날아다니네요. 아, 진짜 복어 같다. 자, 여기서 조심하시고. 점프, 점프. 호우, 미스터 그레이씨. 호우, 좋았어. 있던 거야, 김빠삼님. Hi, 해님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호, BJ숑이에요. 안녕하세요. 쿠키유님 안녕하세요. 목소리도 너프해보시지? 진짜로? 원피스님 리아예요. 자, 1233님 안녕하세요. 야, 뽀개, 뽀개, 뽀개. 아우, 이거. 야, 이거 방해된다, 야. 네, 안녕하세요. 나 너프할 수 있어요, 지금. 아이씨. 야이씨, 정말 너프할 수 있다고, 지금. 거제 상남자님, 다 안되네, 뭘. 님 어서오세요. 노티 윤열장님, 오염된 영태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윤열장님. 안 그래도 가뜩이나 목소리 무지무지 잠겼는데 하향 조정 가능해요. 담배술 여자 돈님 안녕하세요. 따라단 따라다라딴 딴따단. 좋았어, 완벽해. 아니요, 아니야. 어리석었어. 사람은 똑같은 실수를 매번 반복한다. 빠가작 빠가작. 호! 호! 그래, 이마. 좋았어, 완벽해. 자, 지금이야. 그렇지. 야, 오늘 잘 된다, 야. 하우. 자. <laughs> 마리오 패치됐냐? 저 죄송한데 마리오 패치됐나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비켜, 야. 야, 어. 어우, 됐네요. 럭스초코님, 동네 불량배님 안녕하세요. 리시스님 리아예요. 야, 니 진짜 그건 아니지 않냐? 야, 진짜 방금 그건 아니지 않냐? 야, 정말 내 진짜, 진짜, 진짜 억울하다. 야, 진짜. 야, 진짜 정말. 야, 진짜 저건 아니지 않냐? 리시스님 리아예요. 야, 진짜 저거 아니지. 알님 어서오세요. 야, 어떻게 저렇게 죽을 수 있지?
따단딴따다단. 빠그작. 그렇지. 나이스 샷. 진짜 아니다. 그래도 안 죽고 깨시. 오. 어이씨. 큰일 날 뻔했네. 보셨죠? 호. 별 먹었어. 비켜 임마. 별 먹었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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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야, 이거 분명 이게 마리오가 너프됐네. 케미님 안녕하세요. 럭스초코님 리아요. 소요유님, 오메답답님 안녕하세요. 콜라떨기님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약속은 없으신가요? 데이트는요? 미안해요. 네. 아픈 곳 찔렀죠? 네. 미안해요. 빵데리아님 안녕하세요. 벨키님 안녕하세요. 네, 아무것도 없네요. 불타는 야근 중인데. 아, 그래요? 괜찮아요. 나도 어제 야근했어. 괜찮아. 그대만 야근하는 것이 아니요. 대한민국의 어느 직장이든지 간에 뭐든지 다 야근을 합니다. 하게 돼 있어. 어우, 안녕하세요. 로이종님. 호이차. 자, 완벽해. 야, 팩트 폭력이냐? 마테차님 안녕하세요. 니글 뭐하죠? 님 어서오세요. 주말에 시작이네요. 호점프! 그래도 쉬면서 방송 보니 좋네요. <laughs> 아, 이제 좀 안 쉴 때가 되었지. 데이트도 좀 하고 그래야지. 저는 여러분들이 데이트해가지고 예비, 아니, 아니에요. 네. 민문이 토기님 안녕하세요. 아우, 제발. 아니, 목숨이 하나야? 네, 네. 호우, 괜찮아요. 여러분들. 전 항상 여러분들을, 네, 존중하니까요. 자, 이거 안 떨어지게, 호우, 먹어주고. 빵앤커피님 안녕하세요. 아, 나 진짜, 야, 나 데이트에 대자도 얘기 좀 하려니까 나 지금, 호우, 점프! 점프! 잠깐, 야, 아, 채팅창에 데이트라는 대사를 보자마자 나의 그 정신력이 하향 패치돼가지고, 아, 멘탈이, 정신력이 하향 패치돼가지고, 아. 괜찮아요. 네. 네, 오늘도 끝이네요. 아니야. 자, 아까 3-4에서 죽었죠? 야. 야.
포탈 타면 돼, 포탈. 네, 괜찮아요. 네. 우리에게 다 방법이 있죠? 네. 우리에겐 다 방법이 있어요. 호추! 저 이거 치트 쓸 줄 모르는데? 자, 괜찮아요. 금방 갑니다. 제가 죄송하지만 그동안 보여드리지 않았던 그런 스피드함으로 제가 좀 빨리 갈게요. 아이고, 이런 게 아니에요. 네. 제가 그동안 보여드리지 않았던 그런 실력으로 한번. 호! 자, 스초님 안녕하세요. 기대해보죠? 그래요. 기대해보세요. 푸비라니. 그동안 보여드리지 않았던 스피드. 어때요? 굉장하죠? 되게 빨리 왔는데? 옥수수 털즈마님 어서오세요. 되게 빨리 온 거예요. 레아라루님 안녕하세요. 벌써 왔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너무 고전만 하시지 말고 신게임 재밌는 것도 해보세요. 네, 그러니까 준비하려고요. 준비하려고요. 두갈래님 안녕하세요. 자, 요렇게 먹어주고. 좋아요. 거제님 안녕하세요. 목소리 죽이네. 그지요? 들어줄만 하지요? 네, 지금 무려 비염에 성대결절이 지금 같이 와가지고, 야, 이씨, 큰일 날 뻔했네. 야, 저기 올라가야 되는데? 가능할까? 허, 짜, 짜이, 아이씨, 정말, 씨. 아우, 아, 괜찮아. 정신 멘탈 잡아. 멘탈 잡아. 아, 두갈래님 감사합니다. 네. 아, 괜찮아요. 아, 설계예요. 네. 설계예요. 저거 먹으려고요. 네, 그렇죠. 다리 짧아요, 마리오. 내가 그걸 잊었어. 아, 내가 그걸 잊었어. 야, 내가 먹을래. 자, 안녕, 규현님, 주식 초보님 안녕하세요. 늙은 병아리 님 안녕하세요. 모모님 안녕하세요. 야, 이건 진짜 아니지 않냐? 오, 잠깐만. 버블님 리아예요. 죽었어, 임마. 헤이, 요건 말라겠지. 잠깐. 잠깐요. 와, 우리 시즈님께서 스티커 한 개 선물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시즈님. 근데 저 큰일 났어요. 야, 이씨, 이거 뭔 수로 먹냐. 야, 가만있어 봐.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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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천천히, 천천히. 레이나님 안녕하세요. 버블님 리아예요. 잠깐만요. 토킹 거북이님 어서오세요. 잠깐만요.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멈춰! 그렇지, 먹었죠? 괜찮아요. 자, 더 98님 안녕하세요. 어머님 어서오세요. 내려. 지금 가면 돼. 그렇지. 자, 어때요? 굉장하죠? 갑자기 4-1로 왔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똥집, 똥집. 클리브랜드님, 저그렁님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네? 아, 저 밑에 있는 거였나 보네. 아, 나 버섯 먹으려고 그랬거든. 아, 진짜. 인생이 워낙 녹록치 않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이런 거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인생은 어떻다? 녹록치 않다. 어우, 쉽지 않다, 이런 거. 어우, 시끄러울 뻔했네. 아우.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요? 네. 호추. 인생 강의 오지고요. 네. 저는 항상, 네. 굴뚝이 살렸! 아, 나 진짜 좀 벗었어. 하, 괜찮아요. 네. 그럴 수 있죠. 오케이. 좋아요. 왜 이렇게 못해요? 이 정도면 나한테 내 입장에선 잘하는 건데. 호! 점프! 클라우디님 안녕하세요. 잠깐만! 야! 쓱. <laughs> 버섯을 왜 먹는지 모르겠어요. 저도요. 저도요. 스컹님 안녕하세요. 굉장히 놀랍게도 저도 왜 그런지. 이런 씨. 자, 9945님 안녕하세요. 개미, 이곳은 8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콩나물이 자라는 곳으로. 아, 스킵됐다. 아, 저기요. Somebody help me. 죽으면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이라 이게 안 돼요. 이 칸을 넘어오면 끝이야. 아, 참. 이 칸이 뭐냐면 지금 여기에 콩나물이 자라요. 무슨 콩나물이냐면 8단계로 한꺼번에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콩나물이 자라는 곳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스킵했죠? <laughs> 아, 나 뭔 근자감으로 저거를 스킵했죠? 아, 나 숑당황. 호! 괜찮아, 위로 갈 수 있어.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호! 아, 아니, 못 가는 게 아니고 안 간 거예요. 네. 자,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5단계 그런 매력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안 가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한 번에 그렇게 가면 재미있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죠? 한 번에 그렇게 가면 보시는 여러분들도 재미없어요.
네, 네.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그냥 가죠. 후. 아, 여기 목숨이, 목숨 먹었다. 잠깐. <laughs> 야, 죽자. 아니야, 죽고 저걸 먹으면 무슨 의미, 아. 아. 에휴, 진짜, 아유, 아유, 이씨. 네, 녹화되고 있어요. 야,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BJ 숑이입니다. 자, 추천과 질차은 저에게 힘을 주십니다. 추천과 질차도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네, 이 게임은 슈퍼마리오입니다. 이거 유튜브 각이었어요. 제 유튜브에 저렇게 행동한 거 되게 많아요. 슈퍼마리오 초보신가요? 네, 제가 무려 지금 20년 넘게 이 게임을 하고 있는데도 여전히 초보네요. 어떡하면 좋아요, 진짜. 방법 좀 알려주세요. 진짜 이건 아니잖아. 죽어라! 야. 애들 재웠어님 어서오세요. 야, 진짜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푸들님 안녕하세요. 야, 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참! 야, 진짜. 아, 야, 진짜. 야, 진짜. 야, 정말? 야, 진짜 내가 정말. 아, 난 안 되나 봐. 자, 류터럼님, 서울남자님 안녕하세요. 야, 진짜 너무하지 않냐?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렇게 봐주시니 감사하네요. 아, 그렇게 봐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아, 나도 일부러 그래보고 싶네. 낙래시님, 모지모지님 안녕하세요. 아, 왜냐면 이게 BJ들은 채팅창 같이 읽다 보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야, 근데 이건 진짜 아니지 않냐? 야, 내가 지금 제 머리 위에 정확히 안착했는데 왜 내가 키가 줄어들어야 되냐? 야, 진짜 이 더러운 진짜. 그래. 살 놈은 산다 이거지? 테크님, 이계출님, 지호님 안녕하세요. 자, 256님 안녕하세요. 네. 아우, 정말. 위선적인 눈물님 안녕하세요. 아구님 어서오세요. 딴딴딴딴. 아이, 잠깐! 네. 네, 하요.
좋았어, 완벽해.
죽어라.
좋아요. 다음님 어서오세요. 밥 먹고 와야. 지. 밥은 좀 조용히 먹고 오면 안 돼요? 밥은 좀 조용히 먹으라고. 밥 먹는 거 티내지 말라고. 이씨. 에이씨. 오늘도 안 됐네요.